동북아 고구려 연방 모델의 의의와 미래 전략. 동북아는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첨예한 지정학적 충돌 지대이다. 미중 패권 경쟁의 심화, 북한의 핵무장 고도화, 러시아의 극동 전략 강화, 그리고 일본의 재무장 흐름까지 겹치면서 지역 질서는 복잡한 다자 충돌의 장으로 변하고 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한국이 단순한 주변국이 아니라 지역 질서를 형성하는 주체가 되기 위해서는 기존의 틀을 넘어서는 새로운 전략적 상상력이 필요하다. 그 대안으로 제시되는 구상이 바로 동북아 고구려 연방 모델이다. 이는 고대 고구려가 구축했던 광역적 정치경제 네트워크를 현대의 국제체제 속에서 재해석한 것으로 동북아의 장기적 안정과 협력을 가능하게 하는 매우 현실적 모델이다. 일. 고구려 연방 모델은 동북아 정치 안보에 있어서 새로운 균형축이 될 수 있다. 고구려는 중국 왕조와 북방 유목 세력, 일본 세력이 교차하는 지정학의 중심에 위치했지만 스스로 강력한 군사력과 외교력으로 주도적 균형자 역할을 수행했다. 그러나 그 방식은 단순한 중앙 집권이 아니라 각 지역의 자치를 부여하면서도 중앙이 핵심 안보와 대외 전략을 통제하는 다층적 연합 구조였다. 이를 현대적으로 적용하면 한국, 북한, 몽골, 만주 지역, 러시아, 연해주 등이 포괄된 동북아 안보협력체 Northeast Asian Security Compact를 구상할 수 있다. 이 협력체는 군사 충돌 방지, 국경관리, 핵문제 해결을 위한 단계적 체계 구축 등 실질적 협력을 가능하게 한다. 이는 미중 어느 한쪽에 종속되지 않는 제삼의 균형축이 될 수 있으며 특히 한반도 문제를 지역 차원에서 공동 관리할 수 있는 현실적 기반을 마련한다. 이. 고구려 연방 모델은 동북아 경제 구조를 새롭게 창조할 수 있는 거대한 잠재력을 지닌다. 고구려는 압록강 두만강을 중심으로 만주와 요동, 연해주까지 연결된 광역 경제권을 형성했으며 이 지역은 오늘날에도 경제물류에너지 네트워크를 구축하기에 가장 적합한 지리적 조건을 갖추고 있다. 러시아의 풍부한 에너지와 자원, 몽골의 광물, 만주의 산업 기반, 한국의 기술과 제조 역량이 결합된다면 기존의 중국 중심 공급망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북방 경제 벨트가 형성된다. 더욱이 철도항만 가스관 연결, 남북 공동개발지대, 동북아 디지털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 등은 단순한 경제협력 차원을 넘어 한국이 지역 경제 질서의 설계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고구려식 광역 네트워크는 분절된 동북아 경제를 하나의 거대한 흐름으로 통합하는 데 매우 유효하다. 삼. 동북아 고구려 연방 모델은 문화적 정체성 측면에서도 중요한 전략적 의미를 지닌다. 중국은 동북 공정을 통해 고구려 발해부여의 역사를 중국 지방정권으로 편입시키고 있다. 그러나 고구려 발해 문화권은 분명히 한국 만주 몽골 연해주를 아우르는 북방 문화권의 정체성을 지니고 있다. 이 지역은 말갈, 예맥, 부여, 실위 등 다양한 종족과 문화가 공존했으며 고구려는 이를 강제 동화가 아닌 느슨한 연합 구조로 포괄했다. 이는 현대 동북아의 다민족 다문화 상황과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특징이다.
공동 역사유적 연구, 발해고구려 유적의 국제 공동관리, 북방문화권 축제 등은 동북아 각 지역의 정체성을 강화함과 동시에 중국 중심 역사관을 넘어서는 대안서사를 마련한다. 결국 고구려의 역사적 경험은 동북아 문화 공동체의 뿌리가 될 수 있으며, 이는 정치 경제적 협력을 지탱하는 정신적 기반이 된다. 사. 이 모델은 한반도 통일 전략과 직결되는 현실적 로드맵을 제공한다. 완전한 제도적 통합을 전제로 한 흡수통일 모델은 비용 위험, 국제 정치적 충돌이 너무 크다. 반면 고구려식 연방 모델은 남북이 서로의 제도를 인정한 채 군사외교만 통합하고 경제사회는 점진적으로 조율하는 방식이다. 이는 북한 체제를 무너뜨리지 않으면서도 한민족 공동체의 토대를 회복하는 현실적 모델이다. 또한 통일 이후에도 만주몽골 연해주와 연계된 북방 경제권을 자연스럽게 형성하게 되므로 통일한국의 전략적 공간이 크게 확장된다. 다시 말해 고구려 연방 모델은 단순한 한반도 통일 모델을 넘어 통일 이후 한국이 동북아의 대결 구조를 조정하는 지역 질서의 설계자로 성장할 수 있는 비전을 제공한다. 동북아 고구려 연방 모델은 역사적 상상이나 이론적 이상이 아니라 동북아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실질적 전략이다. 고구려의 연합 구조는 현대의 복잡한 동북아 정세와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장점을 지니고 있으며, 정치, 안보, 경제, 문화 전 영역에 걸쳐 새로운 질서를 형성할 수 있는 기초를 제공한다. 한국이 이 모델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면 동북아에서 미중 어느 쪽에도 종속되지 않는 독립적 전략 공간을 확보하고 한반도 통일의 기반을 현실적으로 구축하며 북방 경제권이라는 새로운 성장축을 만들어낼 수 있다. 고구려의 연방적 정신은 단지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한국이 동북아의 미래 질서를 주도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지적 자산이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역사적 자산을 이십일 세기적 언어로 다시 세우고 이를 국가 전략으로 구체화하는 용기와 비전이다.